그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아까 우리 정병철 대표님 말씀에 의하면 제가 이제 밥그릇 끊어지게 생겼습니다. 저도 5.16이 혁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하여튼 뭐 학계에서 또 왕따 당해서 밥그릇 잘리는 일이 생길지 모르겠는데 많은 말씀, 좋은 말씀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저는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5.16 관한 책을 많이 읽으면서 제가 느낀 거는 하여튼 쿠데타라고 규정을 합니다. 또는 뭐 군사정변 이렇게 규정을 합니다. 근데 우리는 혁명이라고 규정을 하죠. 그런데 우리가 하나 여기서 중요하게 좌파들에게 알려야 될, 또 우리 자신이 알아야 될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. 첫째, 5.16은 군부만 주동이 돼서 나온 그런 혁명이 아닙니다. 사실은 뭐 육사 아까 그 장면에서 봤지만 뿐만 아니고 많은 국민들이 연도에 굉장히 많이 나오셨죠. 하여튼 많은 국민들이 호응을 했던 그런 혁명이었다 하는 말씀 드리고요. 그 다음에 5.16 혁명은 희생자가 물론 부상자는 있었습니다만은 사망한 사람이 없습니다. 한강 인도교를 건널 때 헌병들과 총격전이 벌어졌습니다. 혁명군하고. 그런데 아무도 죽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군이 사실은 나중에 전부 혁명군에 가담했습니다. 굉장히 평화적이고 어떻게 보면 명예혁명을 그렇게 표현하듯이 명예롭게 진행된 혁명입니다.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, 진짜 오늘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법학적으로도 그렇고 정치학적으로도 그런데 이게 쿠데타냐 혁명이냐 하는 문제는 보통 두 가지 측면을 가지고 판단합니다. 첫째, 성공했냐 실패했냐. 이게 쿠데타냐 혁명이냐를 가르는 기준입니다. 근데 5.16은 성공했습니다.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 성공이 바로 국민들로부터 승인을 얻었느냐, 다시 말하면 정당성을 인정받았느냐 하는 겁니다. 그런데 국민들로부터 정당성을 인정받았다는 중요한 증거가 있습니다. 그게 바로 5.16 혁명 1년 뒤, 1년 반 정도 뒤에 당시에 뭘 하냐면 개헌 작업을 합니다. 헌법 개정 작업을 합니다. 그래서 1962년 12월 17일 날 개헌안을 놓고 국민투표를 합니다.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게 그 이전까지 개헌이 있었지만 그 이전까지의 개헌은 모두 국회에서 의결하는 걸로 끝났습니다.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5.16 혁명을 하시고 국민으로부터 혁명의 정당성을 승인받기 위해서 헌법 개정안을 내면서 바로 국민투표에 붙인 겁니다. 그래서 이 국민투표가 우리 역사상 최초로 실시된 국민투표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투표에 참여한 사람이 전 국민의 유권자의 85%가 참여했습니다. 그리고 투표한 사람 가운데 78%가 찬성을 했습니다.
3분의 2가 넘는 압도적 다수가 이 헌법에 찬성을 한 겁니다. 다시 말해서 5.16 혁명에 대해서 승인을 한 겁니다. 바로 이 사실을 근데 좌파 기록들은 다 빼버립니다. 빼버립니다. 이게 국민으로부터 승인을 받고 있다는 사실, 이 중요한 사실을 빼버리고 그냥 쿠데타라고 몰아갑니다. 어떻게 말하면 국민투표를 통해서 헌법이 통과됐다는 것만큼 국민적 정당성을 인정받는 그런 증거가 있을 수 없는 거죠. 그 이외에 다른 자료가 있을 수 없습니다. 바로 이 가장 명백한 자료를 좌파들은 역사 왜곡을 위해서 무시해버리고 그렇게 하는데, 우리는 앞으로 이 부분을 대해서 전부 좀 더 널리 알려서 선전을 해서 이게 국민적 정당성을 가진 혁명이었다라고 우리가 당당히 주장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예. 역시 그.